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효과적일까요? 간헐적이에요. 띄엄띄엄 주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그래요. 이게 더 뭐라고요? 효과적이다. 연속적으로 주면은 무뎌가지고요. 강화된 바람직한 행동이 자칫하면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띄엄띄엄 주는 게 더 동기부여는 좋다 안 좋다? 좋다. 요 두 가지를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간헐적 강화 계획은요. 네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다? 네 가지. 이걸 영어로 하는 게 빨라요. 영어로 합니다. 그것도 이니셜로만 F, I, F, R, V, I, V, R입니다. 해보실래요? 시작. F, I, F, R, V, I, V, R. 한 번 더요. F, I, F, R, V, I, V, R. 그러면 이거를 영어로 생각하면 fix예요. 인터벌이거든요. 픽스 하면은 고정, 인터벌 하면 간격. 고정 간격 강화 계획입니다. 시작. 고정 간격 강화 계획. 이거 fix고요. 이거 ratio란 단어예요. 비율이란 단어. 고정 비율. 시작. 고정 비율. 자, 이거는 뭐라고 하냐? variable이라고 해요. 우리가 조사 방법론에서 variable을 변수라고 하거든요. 뭐라 한다? 변수. 그래서 변자가 들어갑니다. 따라해봐요. 변수. 시작. 변수. 그 다음에 가변. 변동. 그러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죠? 변자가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이해됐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변동이에요. 그래서 변동 간격. 그럼 이건 뭐예요? 변동 비율. 제가 이제 금방 요 변동의 동의어를 두 개를 말씀드렸어요. 변수, 변수, 가, 변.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나요? 네. 자, 네 가지 세팅을 끝냈거든요. 여기까지 시험 안 나옵니다. 여기 안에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자, 네 가지의 종류에서 자, 두 개씩 나눠볼게요. 앞에를 보세요. 고정과 변동이고 여기는 간격과 비율이에요. 그쵸? 네. 고정과 변동이고 그 다음 뭐라고요? 간격과 비율이에요. 자, 결론을 먼저 내려드릴게요. 이게 효과적이에요. 뭐가 효과적이라고요? 고정보다는 변동이, 간격보다는 비율이 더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가장 효과적인 게 뭐예요? 변동 비율이죠. 이해돼요? 가장 효과적이다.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반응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반응률이 높다. 무슨 비율? 변동 비율. 그래서 이게 이 년, 어, 구 회 때 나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가장 높은 반응률을 보이는 간헐적 강화 계획은 뭐다? 변동 비율. 이게 단독 문제로 나왔어요. 아셨죠? 네. 요것을 머릿속에 넣으면 돼요.